엄마 수학 공부는 왜 해요? 3부 시작하겠습니다. 1997년 겨울이 옵니다. 그 혹독했던 겨울이 기억나시나요? 그 혹독한 겨울을 더 잔인하게 만든 배경은 이미 10년 전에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렌지족이라 들어보셨죠? 90년대 초반부터 재벌가의 2세와 3세들이 미국에서 달러를 흥청망청 쓸 수 있었던 배경에는 권력과 유착된 재벌들의 외화 빼돌리기가 있습니다. 그 돈은 현지 외환 은행 지사를 통해 실현된 불법 대출인 경우가 많았죠. IMF 때 부실로 인해 매각된 외환은행이 이 부정 대출에 대해 책임지지 않았다는 것이 화가 납니다. 당시 오렌지족이라 불리던 미국 유학생들은 교포 여성과 연애하고 포르쉐 사주고 그러다 금방 헤어지고 그래도 차는 여친에게 줘버리고 또 다른 교포 여성 사귀고 또 헤어지고 이렇게 교포 사회를 초토화시키고 있었습니다. 교포 여성들은 10전 20전에 벌벌 떠는 나의 아버지와 스케일이 완전 다른 이 오렌지들을 만나고 싶었습니다. 사귀고 있던 교포 남성과 아무 이유 없이 이별을 통보하는 해프닝도 허다했습니다. 이런 상황에 폭파된 수많은 교포 오빠들, 교포 남자친구들은 패닉 그 자체였습니다. 공부 잘하고 성실하지만 가난했던 한국 교포 남성들은 이 오렌지들에게 원한을 지닌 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성실했던 이 친구들은 금융회사, 금융컨설팅회사에 취직하였습니다. 그러다 IMF가 왔습니다. 기업의 회계 투명성을 글로벌 스탠다드 수준으로 끌어올리라는 IMF 재단의 요구에 미국 굴지의 경영 컨설팅 회사가 한국에 컨설턴트를 파견합니다. 미국에서 파견된 컨설턴트들은 대부분 한국 교포 청년들이었습니다. 원한 맺힌 교포 오빠, 교포 남자친구가 바로 파견된 경영 컨설턴트였습니다. 나중에는 검은 머리 미국인이라 불리게 된 그들. 이들은 기업의 회계 투명성을 확보한다는 미명하에 재벌들을 학살하기 시작합니다. 이 재벌들이 그 오렌지들의 아버지, 삼촌, 할아버지였으니까요. 카르마. 네. 업이었죠. 하늘 같은 회장님들이 자식 벌쯤 되는 어린 미국 MBA들에게 머리를 조아리니 그걸 지켜보는 회사원들의 가슴속에 불꽃이 타오릅니다. MBA가 되어야겠다. 이게 내 길이다. 왜 같은 동포인 미국 MBA들이 저렇게까지 가혹할까? 영문을 알 수 없었던 회사원들은 MBA가 되려고 늦은 유학을 떠납니다.
그리고 엄마들은 역시 영어밖에 없다. 내 아이들은 네이티브한 영어를 구사할 수 있도록 해야겠다. 갑자기 외고 열풍이 불어옵니다. 모든 외고의 경쟁률이 10대 1을 넘어버립니다. 2000년대를 강타한 MBA 열풍과 외고 열풍은 오렌지 나비의 무심한 날개짓이 잔혹한 정리해고 사태를 몰고 온 시대의 트라우마였습니다. IMF의 여파로 제조업의 부진이 시작되고 세계적인 대세 닷컴의 열풍이 한국에 불어옵니다. 당시 공학 석박사들은 앞으로 살아가는데 공학 계산기 하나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가끔 좀 복잡한 계산이 필요할 땐 컴퓨터를 쓰긴 하는데 계산을 위한 프로그래밍도 주변에 물어 해결하는 정도의 소극적인 태도였습니다. 그보다는 미분방정식을 풀 수 있다. 미분방정식을 만들 수 있다. 미분방정식이 알려준 해답의 의미까지 알고 있다. 이런 우월감 이충만했죠. 물론 그런 우월감을 가질만 합니다. 전 세계 인류 0.001% 수준입니다. 그러다가 인터넷이라는 네트워크가 우물 안 개구리들을 정보의 망망대해로 풀어놓기 시작합니다. 어떡하죠? 그런데 이미 교육부는 90년대 이미 그 대비책을 세워놓습니다. 대단하죠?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해방 이후 90년대까지 교육업계를 장악해 오던 피아제의 교육 철학은 변화된 시대상을 잘 반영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단, 이론을 도입해 수십 년 학계와 교육행정계를 장악, 훗날 총리에 기용된 정원식의 사례는 동종업계 후배 교육학자들의 롤모델이 되기 충분했습니다. 교육학자들은 주로 미국 교육 철학을 위주로 집중했습니다. 이것은 어쩔 수 없는 시대상의 반영이라 보아야 합니다. 미국 공교육 체계의 고민에서 촉발된 인지론에 기반한 구성주의 교육 철학에 대해 살펴봅니다. 미국 사립학교 댕기는 애들은 거기서 먹고 자고 운동하고 공부하니 결석을 할 수가 없습니다. 선생님의 권한도 크고 학기 단위 교수안을 세워 학생에게 체계적으로 강의할 환경이 됩니다. 깊은 사유가 필요한 과목들을 가르치기에도 이 방식이 안정적입니다. 과제를 하지 않으면 불이익을 받고 누적되면 학교에서 나가거나 해야 하니 학생들 순종합니다. 넘치는 호르몬은 매일 운동장을 몇 시간씩 뛰면 해소되니 친구끼리 싸울 힘도 거의 없어요. 공립학교는 사정이 다릅니다. 일단 애들이 학교에 잘 안 옵니다. 우리 전 시간에 어디까지 했더라? 이런 질문은 잘못된 겁니다. 전 시간에 결석한 아이들에게 그 대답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물어보는 선생이 주책인 거죠. 다민족 국가에서 소외 계층의 교육과 취업 시스템이 부실하면 10년 후 사회 안정과 치안에 얼마나 큰 문제가 생기는지 잘 알고 있는 교육 당국자는 머리가 터집니다.
학자, 교육행정가들의 태스크포스가 구성되고 엄청난 예산을 탕진한 후 대단한 걸 발표합니다. 구성주의 교육체계에 의한 교과 분절화. 1. 교과서의 체계를 무시한다. 2. 교과를 1시간 수업 분량으로 잘게 쪼갠다. 3. 쪼개진 단원 안에서 완결성 갖춘 교안을 구성한다. 4. 결석했던 학생들이 이전 교과 내용을 몰라도 오늘 수업 듣기에 어려움이 없어야 한다. 이전 수업과 다음 수업이 연계되지 않도록 단원을 분절화하여 각각 완결성을 갖춘 교안을 짜면 해결된다는 겁니다. 매시간 수업하고 그날 꾸겨버리는 겁니다. 안 듣는 것보다는 그게 낫다라는 절박함이 낳은 교육체계입니다. 당시 미국의 공교육 현장의 반발은 굉장했습니다. 내용이 환장적이었죠. 이걸 계획이라 세웠냐는 반발은 해고방패로 반사시켰습니다. 미국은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국의 한 약삭빠른 교육 철학자에게 이것은 나를 제2의 정원식으로 만들어줄 환각열차였습니다. 이걸 들고 입각 후 바로 실행합니다. 우리 실정은 미국과 다르잖아요. 애들은 학교 가서 자고 점심 먹고 또 자도 결석은 안 합니다. 미국 공교육의 궁여지책을 왜 이 나라에 적용하려 할까요? 이런 인공 버터맛 나는 교육과정은 대략 90년대 중반부터 시작됩니다. 교과서는 해체되고 재조립되며 너덜너덜해졌습니다. 기억이란 내가 이미 기억하고 있는 체계의 뼈대에 새로운 정보가 연결되어 추가되고 확장되는데 이렇게 분절화된 교과서로는 뼈대가 되는 체계를 아예 확립할 수 없습니다. 마치 벼락치기 시험 마냥 돌아서면 잊고 마는 거죠. 여기까지가 교육과정 개편에 대한 제 첫 감정이었습니다. 나라가 망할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건 제 착각이었습니다. 30대 초반에 저는 이미 꼰대였던 겁니다. 반성 많이 했습니다. 인류가 축적한 정보는 세대를 거듭하며 누적되어 지금까지 왔는데 80년대 겨우 10년 동안 새로 축적된 정보량이 그 이전 세대가 누적한 정보 총량을 초월한 겁니다. 90년대 10년 동안 인류가 직전 1980년대까지 누적한 정보량의 몇 배를 생산합니다. 이건 정보의 대폭발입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설명해 보겠습니다. 대학 졸업하고 전공 과목의 업데이트 없이 10년을 방치하면 전공자 지위를 상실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 관련 영역들을 꾸준히 재교육받으면서 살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때 우리의 업데이트 방식은 필연적으로 분절화된 정보의 취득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걸 언제 정리하여 체계적인 구조를 짠 후 중요도 가치 판단을 하여 재배열하겠습니까? 체계를 무시한 정보 분절화 교수 방식은 미국 공교육의 정상화의 해결을 위해 도입되었지만 거대한 정보의 바다 속에서 노출된 지금 결석 자주 하는 미국 중딩이나 여기 사는 우리나 비슷한 처지라는 뜻입니다. 대략 10년 후 이 개념을 방송에 도입한 얄미운 녀석이 있습니다. 체계를 무시하고 분절화된 상황을 재조립하여 시청자에게 굉장한 호응을 얻었습니다. 대본이나 맥락 없이 벌어지는 출연자 간의 즉흥적이고 우연한 해프닝을 PD가 편집 놀이로 재배열 한 뒤 누가 더 바보인지 아님 누가 더 바보 연기 잘하는지 알아맞혀보라 뽐내던 그 프로그램 보면서 한 번도 공감을 못한 저는 열패감을 얻었습니다. 네, 바로 무한도전이 구성주의를 활용한 최초의 한국 프로그램입니다. 어쨌든 이 나라는 희망이 있다. 잘난 분들이 이렇게 많다. 교육부 대단하다. 그런 감동입니다. 인터넷 정보의 바다를 유영하며 내게 필요한 정보들을 취하고 나의 체계대로 재정립하면서 살아야 하는 시대를 맞이해서 어른들은 당황했지만 아이들은 이미 학교에서 그 방식대로 훈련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어른들과 다르게 새로운 체계를 편하게 흡수했습니다. 그러나 분절화 학습 방식이 도저히 수용할 수 없는 학문이 있습니다. 눈치채셨나요? 네, 수학과 물리학입니다. 이때부터 수학학원은 폭발적으로 수강생을 늘리게 됩니다. 다음 시간엔 바뀐 교육과정에서 수학은 어떻게 준비해야 했는지부터 다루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